와이프는 끝까지 음악이 좋아서 벨소리를 설정해뒀을 뿐이라고 합니다만 전 아무리 생각해도 악의가 느껴져서 이곳에 물어봅니다. 저희 와이프는 저를 만나기 전부터 그룹별로 벨소리를 다르게 해뒀습니다. 그걸 처음 알게 되었을 때 궁금해서 이유를 물어봤는데 언젠가부터 전화벨이 울리면 업무 전화일까 하는 생각에 스트레스 받기가 싫어서 업무 전화, 가족 전화, 친구 전화 벨소리를 각각 지정해 놓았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해두면 짧은 순간이지만 긴장과 스트레스를 없앨 수 있어 좋다고 했습니다. 당시에는 그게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했고 현명하다고 생각했는데 정말 배신감이 큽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내의 휴대폰에 저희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남동생에게 오는 전화는 가족 전화 벨소리로 분류되어 있었습니다. 처가댁 식구들과 같은 소리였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꽤 웅장한 느낌의 클래식으로 벨소리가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내에게 왜 시댁 벨소리를 바꿔놓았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제가 예전에 아내에게 한 가지 부탁한 것이 있었는데 그걸 이유로 들더군요. 어머니께서 전화하셨을 때 아내가 바빠서 가끔 전화를 못 받을 때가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저희 어머니께서 서운해하셔서 엄마가 전화하시면 웬만하면 받아주고 못 받으면 나중에 콜백이라도 해줘 하고 부탁했었습니다. 아내는 그 이야기를 하며 시댁 벨소리를 다르게 설정해뒀다고 하더라고요. 그 벨소리를 들으면 최대한 빨리 받으려고 노력한다면서요. 여기서 혹시 저희 어머니를 시도 때도 없이 전화하는 분으로 오해할까봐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 어머니는 와이프한테 전화하기 전에 우선 저한테 연락하셔서 할 말 있는데 지금이나 혹시 몇 시경에 전화하면 며느리가 일하는데 방해되지 않을까 하고 물어보고 전화를 하십니다. 솔직하게 말하면 저는 어머니께서 자주 전화하는 것도 아니고 집안의 어른인데 어쩌다 전화 좀 하는 걸로 왜 저렇게 눈치를 보시나 싶어 그냥 전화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리긴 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아내가 전화를 안 받으면 다시 저한테 톡으로 며느리가 전화를 안 받는데 바쁜 거냐 하며 다시 물어오십니다. 그럼 솔직히 저는 좀 화가 나더라고요. 제가 와이프랑 24시간 붙어있는 것도 아닌데 전화를 받을 상황인지 아닌지 알 수 없을 뿐더러 자꾸 저희 어머니께서 눈치 보듯 물어보시는 게 짜증이 났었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늙어가는 시어머니 전화 한번 받는 게 그렇게 힘든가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와이프에게 전화를 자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제 체감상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래서 어머니한테 앞으로 나한테 묻지 마시고 직접 전화하셔라. 아내한테 잘 받으라고 말해두겠다. 그러니 그런 거에 눈치 보지 마셔라. 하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와이프에게도 제가 화났다는 내색 하나 없이 간혹 어머니가 전화하시면 잘 받아줄 수 없겠냐 하고 부탁하듯 말했습니다. 앞에 말했다시피 와이프가 일하는 모습을 제가 알지는 못하니까요. 그래서 처음에는 벨소리까지 바꿔놨다기에 굉장히 아내에게 고맙기도 하고 기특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무리 클래식을 몰라도 듣는 귀가 있고 느껴지는 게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웅장하고 약간의 긴장감마저 느껴지고 행복한 상황을 표현한 노래는 아닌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아내의 업무 전화는 아주 평범한 띠리링 하는 전화 벨소리고 친구들과 친정에서 오는 전화도 핸드폰에 기본적으로 있는 다른 벨소리들 중 하나입니다. 저한테 오는 벨소리는 저희 결혼할 때의 축하곡이고요. 여기까지 생각이 미치니 좀 이상하더군요. 그냥 핸드폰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벨소리 중에 아무거나 시댁 식구들로 바꿔놓으면 그만이었을 텐데 왜 일부러 곡을 찾아서 다운로드 받고 벨소리를 넣어놨을까 하고요. 그런데 지난주에 출장을 가면서 졸음이나 쫓으려고 켜놓은 라디오에서 어떤 클래식 곡 중 장송곡으로 쓰이는 음악을 진행자가 설명하는 걸 듣게 되었습니다. 요즘 인기 드라마나 예능에서도 자주 사용되는 곡이라 다들 귀에 익숙할 거라며 음악을 틀어주는데 그게 아내가 시댁 식구들 전용으로 설정해 놓은 그 벨소리인 겁니다. 그래서 그날 집에 가서 아내에게 왜 시댁 식구들 벨소리를 장송곡으로 해놓냐고 따졌더니 적반하장으로 본인 핸드폰 벨소리 설정하는 것도 저한테 허락받아야 하냐며 화를 내더군요. 그래서 제가 어디서 소름 끼치게 시부모님 전화 벨소리를 장송곡으로 해놓냐. 내가 장인어른한테 오는 전화 벨소리를 상여지고 가는 소리로 해놔도 괜찮냐 하고 말했더니 그런 벨소리로 설정을 해놔도 벨소리 울릴 일이 없어서 상관없을 것 같다고 하는 겁니다. 언제 장인어른이 저한테 전화를 하긴 했냐면서 별일도 아닌 거에 왜 열을 내냐며 따지더니 제 눈앞에서 자 됐지 하면서 다른 일반적인 벨소리로 시댁 식구 설정을 바꿨습니다. 그런데 도저히 제 마음속에서 화가 가라앉질 않네요. 도대체 아내한테 뭐라고 말을 해야 본인 잘못을 깨달을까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댓글. 웃기네요. 일하는 며느리가 전화 안 받는다고 아들한테 전화해서 눈치 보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하나요? 전화 안 받으면 문자 남기면 되고 급한 일이면 지 아들한테 말하면 될걸. 무슨 대단한 말을 하려고 며느리한테 직접 얘기하려고 하는 걸까요? 시어머니 머리 굴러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데 아들 눈에만 안 보이나 봅니다. 며느리만 불쌍하네요.
두 번째 댓글. 나만 느끼는 건가? 왜 이렇게 와이프를 평가질 하시는지. 늙은 어머니는 안타까워하면서 와이프한테는 얼마나 대단한 일 하길래 전화를 못 받냐고 하고. 좀 있으면 남편 벨소리가 장송곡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세 번째 댓글. 저 같으면 짜증나서 벨소리고 뭐고 차단박을 듯 합니다. 몰랐다고 하면 그만이죠. 대체 왜 전화에 집착하는지 모르겠네요. 님한테 쪼르르 연락해서 안 받는데 어쩌지 저쩌지 하고 몇 시에 하면 받을까 하면서 물어보고 그때 했는데도 안 받으면 빼박 일부러 상황 만들어서 어떻게든 조지려고 하는 건데 그걸 눈앞에서 보고도 모르는 네가 제일 문제가 있습니다. 네 번째 댓글. 자기 잘못을 모르는 게 정말 소름이네요. 전화 안 받으면 바쁜가 보다 하면 되지 그걸 쪼르르 전화해서 안 받는다고 징징거려요. 기특하긴 뭘 기특해요. 누가 누굴 판단하고 기특해해요. 다섯 번째 댓글. 이건 아내분 말도 들어봐야 합니다. 과연 한 달에 한 번인지 무슨 내용인지. 시어머니하고 아내 사이에 굳이 지금 당장 해야 하는 말이 뭐가 있을까요? 남편분이랑 하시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안부처 하는 거라면 나중에 전화가 다시 올 때까지 기다려야죠. 시어머니가 정말 여우 같네요. 굳이 아들한테 물어보고 안 맞는다고 말하고. 그게 계속되면서 남편은 자연스레 아내를 탓하고 아내한테 나쁜 감정이 들죠. 남편분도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왜 자꾸 아내한테 나쁜 감정을 들이미세요? 일하다가 못 받을 수도 있지 시어머니까지 신경을 써야 하나요? 여섯 번째 댓글. 예능이나 이런 데 자주 나오는 곡이라면서요. 그냥 긴장 타는 곡으로 해놓은 걸 수도 있죠. 그리고 며느리 전화 안 받으면 아들에게 전화해서 언제 전화해도 될까 하고 물어보는 시어머니. 정말 이상해 보여요. 안 받으면 그냥 아들에게 말하면 되잖아요. 아니면 문자나 카톡으로 전화하라고 하면 될 것을 꼭 아들에게 걔가 전화 안 받는다. 언제 전화해도 되냐 하고 눈치 보듯 말하는 거 아들에게 며느리 압박하는 말밖에 더 돼요. 이러니 장송곡으로 설정을 하죠. 상효 소리 해도 울릴 일 없는 장인어른 전화번호라는 말을 들어도 뭐가 문제인지 모르는 등신 같은 남편분이시네요. 일곱 번째 댓글. 며느리 언제 바쁜지 확인만 하고 말죠. 그냥 님한테 말해도 되는 걸 굳이 며느리한테 말할 내용이 뭔데요? 님한테 하면 안 되고 며느리한테 해야 하는 말이 과연 뭘까요? 님한테 말하면 화낼 내용이거나 씨알도 안 먹히는 거 아니까 그것만 확인하고 며느리한테 전화하는 거겠죠. 안 그래요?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